먼저 다이소실과 미니 니팅룸을 준비해주세요. 실을 끼워서 뜨개를 반복해줍니다. 단순한 작업이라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원하는 길이가 나올 때까지 같은 작업을 계속 단순 반복해주세요. 저는 이십 센티미터까지 만들어줬답니다. 실을 여유있게 잘라주시고 실마감 작업을 해줍니다. 실마감을 다 해주고 나시면 니팅룸과 분리가 될 거예요. 솜을 넣어서 빵빵하게 채워줄게요. 솜을 다 넣고 나면 반대쪽 구멍도 마감 처리해주세요. 돗바늘을 이용해서 명태 모양을 잡아줄게요. 모양을 다 잡아주고 나면 새우튀김이 완성되었습니다. 부시시해 보이는 털을 깔끔하게 잘라서 정리해주시고 나면 말끔해진 모습의 명태가 만들어질 거예요. 다이소에서 구매한 실도 준비해주시고 자투리 실로 눈부터 만들어줍니다. 실이 엉키지 않게 빗질해주면서 명태에 단단히 묶어주세요. 내 머리 닦듯이 실을 세 갈래로 나눠서 예쁘게 묶어줍니다. 실을 잘라서 마무리해주세요. 취향껏 액막이 명태를 꾸며줄 건데 사랑, 행복, 행운, 건강, 승승장구를 가져와 봤어요. 액운도 막아주고 좋은 기운도 가져와 주길 바라면서 액막이 명태를 꾸며주겠습니다. 드디어 취향 가득한 나만의 액막이 명태가 완성되었어요. 여러분도 나만의 소망이 담긴 액막이 명태 한번 만들어보세요. 정성 가득한 집들이 선물로도 추천드립니다.